열왕기하 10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렀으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아멘. 오늘 저녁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제목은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믿을 수 있다 생각을 하십니까? 안세하라는 배우 겸 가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부르는 노래 가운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를 한번 살펴보면 누구 탓도 아니야. 그만 미안히 해도 돼. 살다 보면 끝나는 게 뭐 연애뿐이겠어? 다들 그렇게 살아. 사랑하고 이별해. 내 이별이라고 다를 거 없어. 다 지나갈 거야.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찌 마음 먹은 대로 다 되겠어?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해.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이 변해서 이별을 통보해 왔습니다. 자신의 아픈 심정을 다스리면서 상대를 떠나보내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죠. 그런데 이처럼 상처 입고 상대를 떠나보내면서 이 정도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청년이 부르는 노래 가사가 아니라 세상살이 도를 통한 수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살아가면서 이렇게 쿨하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그렇지 뭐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바로 나에게 해당되는 경우가 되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 이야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가장 허전하게 만들어 놓는 이야기가 있다면 바로 오늘 본문이 아닌가 합니다. 사람이 이 정도로까지 변할 수가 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는 아들이 무려 70명이 있었다 이렇게 하지요. 이미 죽은 아하시야와 여호람을 더한다면 70명이 아니라 72명입니다. 아들이 있으면 딸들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와, 소리가 입에서 절로 나오죠. 물론 구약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하면 손주를 비롯한 후손까지 포함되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가 아합이 죽은 지 불과 13년밖에 안 되는 해였으니까 이 70명 속에 손주들이 많이 포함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 70명을 다 아합의 아들이라 보아도 무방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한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왕자가 70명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혹시나 해서 조선조 왕들 가운데 이렇게 많은 아들을 가진 사람이 있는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조선조에서 자식을 가장 많이 둔 왕은 3대 태종이었습니다. 태종은 이성계, 태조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 방원이라는 사람이지요. 이 사람은 10명의 아내들에게서 아들, 딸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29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이 9대 왕 성종인데 28명입니다.
또 하나를 더 본다면 다윗의 경우를 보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오래 다스리는 왕 중에 하나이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그는 8명의 왕비들 통해서 총 19명의 아들을 뒀더라고요. 이에 비해서 아합은 아들과 딸을 합친 숫자가 아니라 아들만 72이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합은 정말로 풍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은 아버지 오므리에게서 왕위를 이어받자 어떻게 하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가, 거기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성공합니다. 북쪽 부자 나라 시돈의 공주를 왕비로 맞이합니다. 그 유명한 이세벨이죠. 남쪽 유다에는 자신의 딸을 시집보내서 여호사밧의 며느리 여호람의 아내가 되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시돈의 신 바알을 나라의 수호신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할 수 있다면 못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가 받아들인 바알과 아세라는 어떤 신이었습니까? 다산 혹은 풍요를 가져다 주는 비의 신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합은 진짜 제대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시돈에게서 항해술과 무역을 배웠습니다. 유다와는 힘을 합쳐서 홍해를 통한 무역을 시작합니다. 남쪽 유다와 연합군을 만들어서 북쪽에 있는 영원한 맞수 아람과 싸웁니다. 번번이 승리를 거두지요. 아합이 다스리는 22년 동안 이스라엘은 국력이 정말로 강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참 하나님은 여호와뿐이시라고 말씀을 선포했지만 아합과 그 아내 이세벨은 엘리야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엘리야마저 찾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엘리야가 실망해서 자기라도 살기 위해 시내 사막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아합은 그만큼 나라 경영에 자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조상 대대로 섬겨오던 하나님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되어가는 모든 일들로 볼 때 바알을 택한 자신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나라는 날마다 부강해져 갔고 왕실이 무려 70명이 넘는 왕자를 생산할 정도로 튼튼해졌습니다. 아합이 바라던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져 가고 있었죠. 하지만 이와 같은 풍요는 그리 오래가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전쟁 승패는 군사력에만 달려있는 것은 아닌 듯 합니다. 자신의 나라가 부강해질 때 아합이 생각합니다. 이제는 솔로몬 이후 아람에게 빼앗겼던 요단강 동쪽 땅을 회복할 때가 되었구나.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사자를 보내서 동의를 얻어냅니다. 연합군을 만들고 길르앗 라모스로 군대를 이끌고 갔습니다. 충분히 승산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구태여 자신이 맨 앞장서서 전쟁을 지휘할 필요가 없다 생각했습니다. 왕의 갑옷을 벗고 아주 다른 갑옷을 입은 상태에서 전열 더 뒤에서 전쟁이 어떻게 되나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적군 병사 가운데 한 사람이 우연히 쏜 화살이 아합을 맞추었습니다. 하필이면 그 화살이 갑옷 솔기를 뚫고 들어와서 아합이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아합이 후계자로 지정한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지만 그도 우연한 사고로 죽고 맙니다. 왕이 된 지 2년이 채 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왕이 된 사람은 아하시야의 형인 여호람이었습니다. 아하시야는 아직 어려서 왕위에 오를 아들이 없었기 때문이죠. 여호람은 어머니 이세벨의 영향력 아래서 아버지 아합의 정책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아버지가 못 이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남유다와 연합군을 다시 형성하고 다시 길르앗 라못으로 갑니다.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아람 군대와 싸우다가 큰 부상을 입고 사마리아로 돌아오죠. 이때에 전장을 떠난 왕을 대신해서 전쟁을 맡아 지휘하던 장군은 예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여호람 왕이 신뢰하는 이 예후 장군에게 엘리사 선지자가 선지 학생 가운데 한 사람을 보냅니다. 손에 기름병을 들고 가서 예후 장군 머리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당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 그렇게 말해 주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예후는 함께 있는 장군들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됩니다. 군대를 이끌고 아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로 돌아옵니다. 왕은 군대가 사마리아로 돌아온다는 보고를 받고서 전쟁이 이겼나 보다 생각을 하고 성문으로 가서 군대를 맞이합니다. 여호람은 전쟁 승리 소식을 기대했지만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예후가 손에 활을 들고 왕을 향해서 쏩니다. 여호람은 그 화살에 가슴을 맞아 전차 안에서 죽고 맙니다. 참 여행이죠. 아버지도 전차 안에서 화살을 맞고 죽습니다. 여호람도 전차 안에서 화살을 맞고 죽습니다. 예후는 곧바로 사마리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합의 여름 궁전이 있는 이스라엘로 갑니다. 여름 궁전에 도착했을 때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왕후의 복장을 하고서 창문에서 밑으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예후가 창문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내 편에 설 사람이 누구냐? 예후의 말을 들은 내시 두세 사람이 창문 밖으로 얼굴을 내밀면서 자신들이 예후 편이 될 거라고 사인을 보냅니다. 예후가 말합니다. 그 여자를 내 던져라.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내시들이 이세벨을 들어서 창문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이세벨은 30년이 넘는 세월 자신이 가장 믿고 가장 가까이 두고 있었던 내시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합의 여름 궁전을 차지한 예후가 사마리아 왕궁에 편지를 보냅니다. 그곳에는 아합 가문과 함께 평생을 같이 한 귀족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아합의 아들들을 맡아서 가르치던 왕이 가장 신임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후가 그 사람들에게 편지로 말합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합니다.
예후의 말처럼 수도 사마리아는 모든 것이 다 있었습니다. 견고한 성이 있었고 군사들이 있었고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이 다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후의 반란을 진압하려고 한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70명이나 되는 왕자들 가운데 가장 똑똑한 사람 하나를 왕으로 세우고 아합의 왕통을 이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5절에 보니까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아합의 종이 아니고 예후 당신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십시오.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이후 50년 가까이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아합 편에 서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데 아합 왕가를 위하여 자신들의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당신 보기에 좋은 대로 할 것이라. 예후의 말을 듣자 아합의 아들 70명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그 자리에서 그들을 다 살해합니다. 머리를 그릇에 나누어 담아서 이스라엘 여름궁에 있는 예후에게로 보냅니다. 예후는 가장 가까운 귀족들 손에 살해당한 왕자들의 머리를 성문 양쪽에 무더기로 쌓아놓습니다. 성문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합니다. 그리고는 이튿날 아침 성문에 올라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9절에 보니까 너희는 의롭구나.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지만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무슨 뜻인가 하면 예후 자신을 보고 반역자라고 비난하고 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예후 반란과 아무런 상관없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왕을 죽여 반역자가 되었지만 70명의 왕자들의 목을 베고 마치 음식처럼 그릇에 담아서 이렇게 가져온 사람들은 누구냐는 것입니다. 왕에게 가장 큰 혜택을 받고 살았던 사람들 아닌가? 너희들은 과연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 거냐?
예후가 보기에도 이런 배신은 구역질 나는 배신이죠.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 아합은 위대한 왕입니다. 여로보암 이후 반복되는 반란으로 망할 위기에 있는 나라를 그래도 나라 모양으로 갖추어 놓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혼인을 통해서 북쪽으로는 시돈, 남쪽으로는 유다와의 관계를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지역 강자 아람과 맞서 싸울 수 있는 나라로 이스라엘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합의 외교력은 상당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은 별 볼 일 없는 나라잖아요. 별 볼 일 없는 나라가 당시 무역으로 세계 최강 시돈의 공주를 왕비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냥 되는 일 아니에요. 시돈은 부족한 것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지중해 건너 아프리카와 스페인까지 식민지를 개척하고 해상무역을 독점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동쪽으로는 유프라테스를 건너서 인도까지 무역선을 보내고 그 모든 사막 중개권을 한 손에 쥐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시돈이 망해가는 나라 이스라엘과 혼인관계를 맺습니까? 그 지역의 최강자 아람을 제치고 말이죠. 이거는 분명히 아합의 뛰어난 외교술입니다. 이제 시돈의 힘을 뒷배로 삼고 아람과 맞서 싸우잖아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절대로 아닙니다. 남유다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정통성 면에 있어서 언제나 을의 위치에 있습니다. 다윗 왕가의 전통을 말할 때가 되면 언제나 남유다에게 명분에서 밀렸습니다. 정통성이 없습니다. 다윗 왕가를 배신한 반역의 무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아합은 자신의 딸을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시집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성경에서 착하고 선한 왕 가운데 두세 손가락에 꼽히는 여호사밧에게 시집을 보냈죠.
쉽게 되는 일 절대로 아니죠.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명분을 넘어서는 뭔가를 줄 수 있는 그런 재주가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콧대 높은 여호사밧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것을 알고 명분 내려놓고 자신과 손을 잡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약 40년 동안 국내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힘을 가지고 있는 이 아합의 가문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합의 아내, 온 세상을 쥐고 흔들던 이세벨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환관들의 손에 의해서 왕궁 창문 밖으로 내던져졌습니다. 시신을 찾기 힘든 정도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합의 아들들 70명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귀족들의 손에 의해서 한자리에서 목이 잘렸습니다. 마치 음식처럼 그릇에 담겨서 반란자 예후에게 진상되었잖아요. 성문 양쪽에 성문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다 보고도록 쓰레기처럼 두 무더기로 쌓아 놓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없이 나라를 풍요롭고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얼마나 허무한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아합과 그 아들들이 쌓아놓았던 것은 너무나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합 자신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전쟁에서 이름도 모르는 한 병사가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뒤를 이은 아하시야는 멀쩡한 날에 지붕에서 떨어져 그 상처로 죽습니다. 그나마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의 역할을 감당한 여호람도 그 아버지와 똑같은 모습으로 전쟁에서 부상당하고 자신이 가장 신뢰하던 장군 화살에 죽고 말았습니다. 사람 일이 마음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힘으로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세상 일은 자신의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있다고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말합니다. 전도서 9장 11절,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동시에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믿을 것이 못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아합은 믿을 만한 사람을 하나도 가지지 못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가운데 과연 아합보다 더 지혜롭고 아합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는 망해져 날아가는 나라를 물려받았습니다. 순전히 자신의 역량으로 그래도 명함을 내밀 수 있는 만큼 나라를 키웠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먹고 살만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주변에 있는 귀족들도 지위를 누릴 수 있을 만큼 단단하게 만들어 줬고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는 그들은 아합을 위해서 목숨 바쳐 충성해도 모자랄 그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후가 반란을 일으키자 모시고 있던 대비 왕후를 쓰레기 버리듯이 창문 밖으로 내던져 죽게 만듭니다. 왕자 70인들 한자리에서 목 빼고 음식 담는 그릇에 담아서 반란자에게 그대로 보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순간에 모든 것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합니다. 2장 22절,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예레미야 선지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17장 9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겠는가.
이 말에 실망이 됩니까? 당연히 실망이 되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셈할 것도 없다고 이야기하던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 17장 7절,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침 저녁으로 변하는 세상에서 사람에게 실망을 느낄 때마다 영원토록 변치 않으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 하는 사실을 늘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힘과 용기를 얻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